안녕하세요. 신혼부부 재테크 일기 재테크근무입니다. 누구세요?
<laughs> 재테크근무 와이프입니다.
저희는 올해 일억 오천만 원 모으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 목표 설정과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는 일월 가계부 리뷰와 잘한 점, 반성할 점을 체크하고 이월 예산 계획까지 함께 공유해보겠습니다. 실제 숫자와 전략을 공개하는 만큼 신혼부부 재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일월 지출 내역을 공개합니다.
짜잔!
올해 총 수입은 천이십육만 구십 원.
에? 뭘 이렇게, 이렇게 벌질 못했는데 왜 이렇게 나왔을까?
왜냐면 이번 달은 설날 상여금이 들어왔고요. 부수입으로 출장비랑 점심값이 있고 저희 와이프 연차수당이 들어왔어요. 이게 며칠치 들어온 건가요?
모르겠습니다.
어, 모를 수 있어요. 대략 사, 오일치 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총 지출은 사백삼십이만 팔천육백 많이 썼네요. <laughs> 번만큼 많이 써요.
아? <laughs> 말이 되나?
그리고 저축이죠. 모은 돈은 육백구십만 천칠백십칠 원.
이게 몇 퍼센트인가요?
이 정도면은 육십칠 점 육십이 퍼센트고요. 저희가 투자를 굴리고 있던 거 있죠. 합쳐서 팔십오만 오천육백구십오 원. 이번 달 육백오십만 원 했어야.
그 중에 제가 번 거는 오천오백오십사 원인데 내가 이 얘기를 했을 때 오빠가 나한테 해준 얘기가 있잖아.
오, 오, 어,
주식은 뭐라 그랬더라?
어.
뭐 열 달 동안 손가락 빨다가 두, 두 달 동안 대박 치는 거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치. 맞아. 주식은 궁뎅이로 하는 거야.
그래서 올, 오, 이번 달 목표 금액은 채우지 못했지만 뭐 언젠가 몇 배로 저거 되겠죠?
어. 목표 금액이 있었나요?
제 목표 금액이요?
네.
문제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목표 금액이 없었던 게 문제였어요.
목표 설정을 안 했네요. 그러면 이월 목표를 이따 생각해서 말해주세요. 이제 저희가 얼마씩 썼는지 뜯어서 보-, 봐보겠습니다. 고정지출에는 주거비가 있겠죠. 주거비에 저희 전세 대출하고 관리비 포함해서 백오만 구천육백칠십칠 원.
이야.
손가락만 빨아도 이렇게 나가죠.
숨 쉬는 비용이 <laughs> 육만 원이네.
어? 그리고 전기료가 만 사천칠십 원, 가스비가 천팔백십사 원, 통신비에 휴대폰이랑 인터넷 사용비가 있는데 합쳐서 팔만 육천오백사십이 원. 이건 그래도 적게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줄일 수가 없...
그쵸. 줄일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이거는 교통비가 교통카드랑 택시비, 주유비 합쳐서 이십만 칠천, 이십만 칠천이백오십 원.
헉, 뭐가 이렇게 많아? 택시비? 누가 택시를 탔지? 난 택시를 탄 적이 없는데?
네, 저희가 택시를 탔어요. 일월 일일 날.
일월, 아.
부모님 댁 방문 드리고 오는 길에 짐이 많아서 탔습니다. 저희가 차가 없습니다. 근데 주유비가 왜 나왔냐? 부모님 차를 빌려서 빌렸으니까 대여료 내야죠. 그래서 기름을 채워드렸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꽉꽉. 네, 이건 아깝지 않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맞아요.
렌트하면 더 나와요.
맞아요.
자, 다음으로 변동 지출을 봐볼게요. 식비 이십삼만 오백삼십 원,
하, 돼지 새끼들이 따로 없죠?
식재료가 칠만 육천칠백삼십 원, 장본 거죠.
야, 야,
그 술 먹는데 팔만 천사백오십 원. 네, 장, 식재료보다 술을 더 많이 사 먹는, 아, 이, 없을, 어쩔 수 없어요.
야. <laughs> 술만.
그 밖에서 안 먹잖아, 우리.
그쵸. 밖에서 먹었으면 저거 하루치인데 우리 저거 한 달 동안 먹은 거잖아.
그래, 그치. 그리고 우리 싼 맥주 먹잖아.
저희는 코끼리만 먹습니다.
코끼리. 어, 어.
코끼리 맛있습니다.
그리고 생활용품 육만 육천사백오십. 뭐 샀더라?
뭐 샀어? 저, 절구. 마늘 빻는 절구 샀습니다.
어, 그 다이소만 가면 돈을 많이 써.
다이소에서.
포크도 사고.
아, 모던하우스 다녀왔습니다.
모듈, 모,
머들러. 하이볼 섞는 거.
아, 그래, 그래, 그래. 그 이쁜 거 십 년 쓸 거니까 사천구백 원짜리 샀나?
투자해. 사천구백 원짜리 두 개.
두 개. 후라이팬 조그만한 거, 울세제, 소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삼발이.
올샴푸.
이게 작은 후라이팬에 싸서 샀는데 가스레인지 안 맞아서 삼발이를 또 샀죠. 오늘도 후라이에서 잘 먹었어요. 쇼핑 비용으로 구십이만 사천칠백삼십 원인데 여기서 아내 휴대폰 할부비를 연차수당 들어온 김에 한 번에 갚아버렸고 나머지는 모아놨던 쇼핑 비용으로 차감시켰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거 빼면은 옷 이만 오천 원 사고 마스크팩 사고 별로 안 썼습니다. 얘도 괜찮아. 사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여가비가 십구만 이천백 원, 외식비죠.
십만, 와. 포장 배달 십칠만.
포장에 십칠만 원. 하, 저번 달에 분명 아, 우리 목표 정할 때 포장하지 말자고 했는데.
족발을 너무 비싼 거 사 먹었습니다.
네. 족발이 원래 비싸.
그러니까 괜히 불족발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그, 그 카페 별로 안 가서 만 팔백 원, 구천팔백 원. 기타는 보험료랑 그 공연 농구 보러 갔었고, 경조사비 설날이라서 용돈 드리고 해가지고 좀 크게 나갔는데 이건 어쩔 수 없죠.
그쵸, 어쩔 수 없죠.
드려야죠. 그리고 저 비타민 좀 샀습니다. 그래서 일월 목표 대비 실제 지출을 비교해보면 잘한 거는 생필품비가 제법 많이 남았어. 별로 안 썼다는 거지.
오예.
이게 예산 설정을 잘못했을 수도 있어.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거니까.
그치, 그치.
한 분기 써보고 계속 이렇게 남으면은 외식비를 좀 늘린다던가 아니면 예산을 좀 줄인다던가 해야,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반성할 점은 배달음식, 포장 등에 많이 사용한 거. 음, 그렇게 많이 먹었나?
먹기만 해.
은 먹었긴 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렇게, 이렇게 둥실둥실 살이 붙은 거 보면 많이 먹긴 한 것 같아.
결과적으로 육백구십만 원 저축을 했고요. 목표 대비 백사십삼 퍼센트 달성. 우리 목표가 사백만 원입니다.
야,
근데 더 이백구십만 원을 더 했고요.
야.
투자 수익금은 <laughs> 팔십오만 오천육백구십 원에서 목표 대비 십삼 퍼센트 달성했지만 이월에 더 해서 백 퍼센트 이상 열심히 해보자.
주식은 엉덩이로 하는 것.
그런 거랑.
반성할 점은 예상보다 외식비에 돈을 많이 써서 특히 배달음식에 지출이 많았는데 예산이 적은 건지 많이 지출한 건지 아직 판단이 안 돼서 이월에도 어느 정도 나오는지 사용해보고 예산을 증액시킬지 절약을 할지 결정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열받았던 게 있는데 <laughs> 전세대출 이자에서 금리 특약에 따라서 매달 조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이게 약 이 개월 동안 카드 실적이 다른 은행에서 인출이 되면 안, 실적에 반영이 안 되더라고요. 그걸 제대로 알아봤어야 했는데 이상하다 싶었을 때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대출 이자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월에도 반영 안 될 것 같고 사월부터 반영이 될 것 같고 나머지 이제 금리 특약이 이행 건이 다섯 건 있는데 또 두 건 계속 이 카드에서 안 하고 있어. 이자 혜택을 못 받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월부터는 원상복구하고 삼, 칠십삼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월 예산은 이렇게 정해봤어요. 총 예상 수익 일월과 동일하게 칠백이십삼만, 그 지출은 삼백이십육만 원인데 여기서 아마 조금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목표 저축 금액은 사백만 원으로 했고요. 목표 투자 수익금은 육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어, 이번 달에는 배달 음식을 최대한 줄여볼까 해요. 집밥을 먹고 장모님이 해주신 반찬을 열심히 먹으면서 가계 지출을 줄여봅시다. 장모님 반찬 맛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배달 음식 나가는 게 어쩔 수 없잖아. 우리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우리도.
그치. 저희는 금요일마다 배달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 네, 금요일에 이혼숙려 캠프를 보면서 배달 음식 먹는 게 취미예요. 이것만큼은 못 참습니다. 다른 날들은 자제하면서 줄여볼게요. 어, 그리고 투자도 수익 위주로 진행하면서 수익을 얻을 예정입니다. 요즘에 유목민이라고 그분 투자 방법 따라 하면서 연습하고 있거든요. 이거 잘 되면은 그 방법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월 가계부 리뷰 해봤고 이월 계획도 공유해봤어요. 가계부를 이런 식으로 써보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 원래는 그냥 뱅크샐러드로 이용해서 자동으로 등록이 되니까 그렇게 모이는 돈만 계산을 했죠. 그래도 돈이 잘 모여서 이렇게 안 했고 뭐 반성도 안 하고 어디에 낭비를 하고 있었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써보니까 이거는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저거는 못 줄이겠네. 그럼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다. 이런 게 보여서 좋았습니다. 저는 그랬어요. 어땠나요?
피하고 싶었는데 자꾸 수치로 마주하게 돼서 슬펐습니다.
분석가 아닙니까?
이런 건 하지 않아요.
네, 이월이 끝나면은 또 가계부 리뷰로 돌아와 볼게요. 신혼부부 재테크 함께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그럼 안녕.
아, 안녕.